안녕하세요, 윤스라이프의 쭈니윤입니다. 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3자 광폭 어항이 도착을 했습니다. 사실은 어저께 저녁에 밤에 도착을 했고요. 주현아쿠아의 호조님께서 직접 저희 집으로 배송을 해주셨습니다. 제가 주문한 어항은 그때도 말씀드렸다시피 3자 광폭 사이즈의 어항이고요. 900에 450에 450 짜리 어항입니다. 그리고 유리의 재질은 이 전면만 디아망이라는 좀 더 투명해 보이는 어항을 주문했고요. 나머지 이 3면은 일반 유리입니다. 이제 비교해 보시면은 초점만 잡혀라. 네, 보이시나요? 색깔이 좀 많이 차이 나죠? 좀 더 많이 투명하고 얘는 초록빛이 많이 좀 돌죠. 네. 전면을 다, 전면이 아니죠. 전부 다 디아망으로 하면은 훨씬 더 깨끗하고 좋았겠지만 가격이 그만큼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보이는 부분만, 정면에서 보이는 부분만 디아망을 선택했고요. 뭐 불만 없이, 불만이 아니죠. 아주 만족스럽게 만들어진 것 같네요. 지금 실리콘 쏜 부위는 봐도 퀄리티가 어마무시합니다. 정말. 줄자로 가로 세로를 재봤는데 단 1mm, 0. 몇 mm의 오차도 없이 900에 450이 딱 나옵니다. 아, 대단하네요 정말. 제가 저번 달 4월 3일 날 주문을 해서 어제 5월 10일 날 받았거든요. 한 달이 좀 넘어갔죠. 네. 그런데도 기다려서 받을 만한 퀄리티의 어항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이곳에 이제 바닥에 소호일을 들이붓고 새우와 모스를 키울 준비를 해야겠죠. 다음 영상은 3자 광폭 어항에 소호일을 세팅하고 새우를 키울 준비를 해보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3자 광폭 세팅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윤스라이프의 쭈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구나.